그 정도면 뭐,
시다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 시다가 안 나오네. 시다 귀하네. 저번에 진짜 다 나왔나 봐. 좀 서운하네.
다 나온 것 같아. 1, 2탄에는 있을 수도 있어, 근데.
이게 예언띠.
예원이, 요게 예원이, 차. 다 좋게 나오네. 뭐, 그냥, 그러네. 요렇게. 이거 뭐냐? 이건 좀 빡치는데? 예원. <laughs>
아니, 오늘 킹 맞지?
예원아.
전화 온 줄 알았지? 네 전화 아니지? 킹 받지?
잠깐 미안. 아, 겨드랑이 쥐났어.